안녕하세요. 낚시가는길 라이트닝입니다. 오늘은 평택호 길음리권 왔습니다. 길음리권은 평택호에서 사계절 내내 낚시를 즐길 수 있는 곳이고요. 수심도 굉장히 이곳 들쭉날쭉합니다. 얕은 곳은 얕고 깊은 곳은 깊고, 뭐 깊은 곳에서는 겨울 낚시가 되고 얕은 곳에서는 봄철 산란기 때 마리수 월척도 할 수 있는 곳입니다. 뭐 마리수 붕어, 뭐 씨알 다 좋은 곳이고요. 뭐 전천후 낚시터 길음리권입니다. 갈 곳 없을 때 길음리 여러분들께 추천드리는 곳입니다. 현재 길음리 최상류권 연밭 포인트까지 왔고요. 이 연밭은 평택호에서 유일한 연밭이에요. 굉장히 포인트 이쁜 곳이니까 이 상류권 연밭부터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저쪽 팽성대교에서 이 펜션단지 앞쪽으로 들어오면은 이 길음리권 입구 쪽으로 이렇게 들어오실 수가 있습니다. 뚝방길 타고 쭉 내려가면서 낚시터가 형성이 되고요. 차량 주차 여건 상당히 좋습니다. 지금 저 위에 보이는 게 길음리 위쪽 단거리 타워고요. 단거리 쪽 조금만 내려오면 길음리권에 도착하실 수 있습니다. 이곳은 굉장히 연밭이 발달되어 있어요. 평택호에서 유일한 연밭이고 조금만 걸어 들어가면 포인트가 굉장히 이쁩니다. 입구 쪽 지금 들어오는 비포장길 굉장히 짧고요. 여기서 들어오면 연밭 포인트 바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연밭 포인트 굉장히 포인트가 이쁘고요. 이곳은 홈통 지역이에요. 약간 홈통을 이루고 있어 갖고 저 앞쪽, 저 앞에 보이는 곳부터 쑥 들어온 만곡짐 지형입니다. 이게 만곡지면서 연밭이 형성되어 있어요. 요 부들이 있고 저 앞에 연, 지금 연이 다 삭었는데 저 연밭이고, 봄철 이곳 굉장히 많은 붕어가 나옵니다. 뭐 4자급 허리급 해서 뭐 붕어가 하루에도 몇십 마리씩 들어오긴 하는데 지금은 수심이 굉장히 얕아요. 얕기 때문에 지금 이쪽 안쪽까지는 지금 붕어가 푸덕이는 모습이 보이진 않지만 3월 중반 이후 이곳 연밭 보이시죠? 포인트 굉장히 이쁩니다. 저 안쪽까지 걸어 들어가실 수 있고요. 한번 걸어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 연밭 포인트 굉장히 여기 뭐 자리 다툼이 치열한 곳이기도 하고 엄청나게 많은 붕어들이 나오는 곳이기도 합니다. 이쪽으로 들어가야 되겠네요. 이거 톰통 굉장히 뭐 아기자기한데 <laughs> 요 앞에까지는 솔직히 잘 들어오지 않습니다. 수심이 너무 얕고요. 지금 바닥 보시다시피 청태 쩔어 있습니다. 청태 쩔어 있어 갖고 요 앞쪽은 조금 나가셔서 포인트 잡는 게 좋고요. 이 개인적으로 요 바깥쪽 연밭 포인트 상당히 좋습니다. 여름철에 정말 추천드리는 포인트고요. 조금만 더 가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지금 뭐 낚시하시는 분들 계신데요. 안까지는 들어가 보진 않겠습니다. 이 안쪽 홈통 굉장히 이쁘죠? 지금 요 바깥쪽은 요 부들이고, 안쪽은 지금, 와, 여기 지금 만수입니다. 만수이라 제가 못 들어가 있고, 포인트 보여드릴게요. 저 앞에 부들, 그리고 여기 갈대도 조금 있고, 그리고 연밭이 있습니다. 이곳 연밭 산란기 때 되면 붕어 억수로 많이 나옵니다. 억수로 많이 나오고, 자리를 잡기 상당히 힘듭니다. 지금도 두 분 들어와 계시고요. 아이고, 여기 뭐 불법 좌대도 있었네요. 여름철 이곳 여러분들께 뭐 추천드리는 포인트고, 지금 현재 수심이 얕아갖고 아직 조금 이른 것 같기도 합니다. 이 앞에 포인트 조금 더 보여드릴게요. 여기입니다. 포인트 참 이쁘죠? 이 평택호에서 유일하게 연밭이 있는 곳입니다. 이 앞쪽까지는 계속 들어가실 수 있는데, 장화를 신고 들어오셔야 될 것 같아요. 굉장히 질퍽질퍽합니다. 여기 홈톡 안쪽 굉장히 이뻐 보이는데, 이곳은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여기 바닥이 청태가 굉장히 많습니다. 청태가 많기 때문에 본격적인 산란 시즌 해서 붕어가 이 안에까지 뭐 왕창 들어오지 않은 한, 고기 입질 보기 힘들고요. 요 바깥쪽 지금 장화 신고 저 안쪽까지 들어가시면 이 연밭, 평택호에서 보이는 이 연밭 굉장히 뭐 붕어 많이 나오고요. 4자급, 허리급, 월척급 마리수로 뽑을 수 있는 곳입니다. 길음리 최상류권, 보시다시피 저 앞에까지 차량 진입 용이하고요. 분위기 정말 좋습니다. 뭐 주차 여건도 좋고 다 좋습니다. 다만 이곳 시즌 되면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출조를 하기 때문에 자리 잡기가 정말 힘들고요. 일부 몰지각한 낚시꾼들 때문에 뭐 자리 다툼도 있기도 해요. 뭐 이곳 자리만 잡을 수 있다면 마리수, 붕어, 그리고 월척급, 허리급 보장되는 곳이니까 산란기 평택호 추천 1순위 포인트 중 한 곳입니다. 최상류권 포인트 여러분들께 보여드렸고요. 지금 저 아래 배터권 보여주면서 아래쪽 내려가면서 길음리 포인트 계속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려가 보겠습니다. 지금 길음리 배터권 가고 있고요. 좀 전에 보여드린 저쪽 만곡진 홈통 연밭 포인트, 최상류 연밭 포인트 소개해드렸고, 저곳에서 이제 쭉 내려왔습니다. 조금만 내려오시면 이렇게 내려갈 수 있는 배터가 있습니다. 이건 배를 물 앞에까지 바로 대실 수 있고요. 이 건너편이 굉장히 뭐 미군 기지 쪽이에요. 미군 부대가 있어서 연안에서 낚시할 수 없습니다. 그것이 도두리 쪽이라고 하는데, 저 도두리 안쪽이 옛날에는 부들밭과 갈대가 정말 이뻤던 곳입니다. 지금 미군 부대가 들어오면서 낚시를 전혀 할 수 없게 되었고, 저 지역은 현재 보트들의 영역입니다. 4짜 붕어 정말 많이 낚는 곳이고, 뭐 연안을 제가 낚시를 즐기니까 좀 많이 부럽기도 한 지역입니다. 저거 굉장히 유명하실 거예요. 보트 하시는 분들에게는 뭐 월척급, 허리급, 4짜급 굉장히 많이 낚으시는 곳이니까 보트 낚시하시는 분들은 이곳 배터, 길음리 배터 잊지 말고 오셔갖고 저 건너편 도두리권 공략하시면 재미가 있을 것입니다. 조금 더 내려가 보겠습니다. 아, 카약 하시는 분이시네요. 요즘 배스 잘 나오나요?
아, 제가 처음 와봤어요.
아, 그래요? 건너편 쪽으로요?
배 띄워보려고.
아, 네. 아, 지금 옆에 배 대시는 분 계시네요. 아, 이곳, 정말 배대기 정말 좋습니다. 옛날에는 이 안쪽으로 차가 이렇게 들어갔는데, 지금은 차가 들어갈 수 없을 것 같네요. 조금만 더 보겠습니다. 이곳 배대기 굉장히 좋아요. 차문 열고 바로 배를 대실 수 있고요. 이 안쪽으로 지금 길 상태가 너무 안 좋습니다. 이곳 시즌 되면 저 안까지 내려가셔서 이제 낚시를 해서 물 앞까지 갔는데, 현재는 길이 너무 험합니다. 일반 차량 들어올 수 없고요. 뭐 오프로드 차량 온다고 해도 차가 많이 긁힐 것 같네요. 지금 도두리 배터권은 여기가 전부 다고, 이제 내려갈수록 이제 약간 밋밋해집니다. 밋밋해지기 때문에 위에 보이는 도로에서 차를 대고 바로 내려가셔서 낚시하셔야 됩니다. 이 포인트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길음리 배터권 여기 최고 아래까지 왔고요. 지금 아래쪽 내려가는 길, 옛날엔 제가 차 끌고 들어갔던 길인데, 지금 길을 다 파갖고 내려가지 못합니다. 여기 배터 여기까지가 한계고요. 차량은 요 배터까지 내려올 수 있습니다. 배터 한 번 더 보여드리고 길음리권 내려가면서 포인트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배대기는 정말 지금 잘 해놨어요. 배대기 잘 해놓고 지금 저쪽 건너편 도두리권에 보트가 꽤 여러 대 떠 있는데, 조황이 상당히 좋기로 소문났습니다. 제가 들어가 보질 못했고요. 지금 현재도 계속 여러분께서 제 배를 대고 계시네요. <laughs> 일단 뭐 낚시 장르가 뭐 문제가 없다면 뭐 배낚시도 참 좋은 것 같아요. 여기 뭐 카약 하시는 분도 계시고, 아유, 손맛 많이 보세요. 예. 뭐 장르를 떠나서 뭐 낚시인들까지 뭐 서로 예절 지키면 참 좋지 않을까 싶고요. 이 배터 정말 배대기 좋은 곳이니까요. 보트 낚시 하시는 분들 길음리 배터 정말 추천드립니다. 배터 소개해드렸고 이제 내려가면서 하류권 소개해드리고 길음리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여기요? 아, 예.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곳 배터 지금 주차를 잘못해갖고 여기 어부님들이 되게 싫어하신다고 하네요. 지금 여기 쇠사슬 있고, 차를 저 안에 대시면 절대 안 됩니다. 배 대시고 차는 반드시 빼놓으셔야 되고요. 이곳에 배를 대고자 차를 대고 들어가 버리시면 여기 배를 못 대니까 다른 사람들에게 많은 민폐가 될 것 같아요. 여기 들어오시는 분들 배 대시고 차는 꼭 바깥쪽에 주차해 두셔야 됩니다. 이제 됐고 이제 아래쪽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길음리 배터에서 내려가고 있습니다. 길음리권은 비포장길이 뚝방길이 굉장히 깁니다. 굉장히 길고 포인트 여건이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주차 여건도 굉장히 좋고요. 이제 문제는 이제 비포장길로 한참 내려가셔야 되고요. 한 번 더 쭉 내려가서 이제 포인트 계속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길음리권 상류권은 수심이 굉장히 얕습니다. 연밭 있고 홈통이기 때문에 수심이 굉장히 얕아서 봄철 포인트고요. 하류 쪽 넘어가면서 이제 본류권 방향은 수심이 상당히 깊어집니다. 포인트별로 수심 편차가 상당히 크고요. 그리고 겨울철에는 수심 깊은 곳 3m권, 4m권 찍고 낚시하시면 겨울철에도 어렵지 않게 손맛 보실 수 있고요. 4자급 붕어도 심심찮게 나오는 곳입니다. 아이고, 어제 뭐 비가 좀 와갖고요. 길 상태가 좀 많이 안 좋네요.
여기 오성 농원 쪽이 있고요. 여기 자전거 도로 있고, 그리고 여기서 뭐 간단한 거 뭐든지 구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화장실도 여기 있으니까요. 중간에 오성 농원 포인트 여기 주차할 곳도 막 널려요. 조금만 더 내려가 보겠습니다. 네, 지금 길음리 하류권까지 다 왔고요. 포인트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뭐 주차 여건 굉장히 좋습니다. 진입로도 굉장히 좋고, 이 중간중간 잘라서 들어오는 길들이 여러 곳 있습니다. 뭐 포장되어 있으니까요. 승용차도 뭐 이쪽으로 들어오시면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 이 포인트는 지금 차 대고 바로 앞에 제방만 내려가면 물 앞에 앉을 수 있고요. 이 아래쪽은 수심이 상당히 깊습니다. 본류권과 연결되기 때문에 뭐 장대 치시면 수심 3m권도 찍고요. 지금 이곳은 맹탕입니다. 바닥 보여드릴게요. 지금 보시다시피 바닥은 석축입니다. 그리고 파도의 영향으로 굉장히 밋밋한 지역이고요. 조금만 내려가 보겠습니다. 이곳은 뭐 여름철보다 겨울철에 괜찮은 포인트입니다. 수심이 깊기 때문에 겨울철에 심심찮게 대물붕어를 낚으실 수 있고요. 포인트 여건 따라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앉을 수 있어요. 그 도로변으로 쭉 차 대실 수 있고, 포인트도 지금 보시는 것처럼 계속 자리가 파져 있습니다. 여기 수초 1도 없습니다. 완전 맹탕이고요. 어디를 던지셔도 더 내려가도 의미는 없어요. 계속 내려가면서 포인트가 있고 위에서 차 대고 내려오면 됩니다. 정말 많은 사람들이 이곳 앉을 수가 있고요. 연안은 수심이 깊기 때문에 여름철보다도 겨울철 추천드리는 곳입니다. 평택호 길음리권 여기 소개해드렸습니다. 이 평택호 길음리권은 사계절 낚시터예요. 봄철은 최상류 연밭 굉장히 좋은 조항이 있고요. 중류권 보트 대고 낚시하기 정말 좋은 곳입니다. 뭐 주변에 부들과 갈대 연밭도 있으니까 뭐 연안 낚시도 굉장히 괜찮아요. 그리고 여름철은 녹조 영향으로 조금 뭐 좀 괴롭긴 한데 그나마 바람이 많이 불어서 녹조 영향이 적은 지역 중 한 곳이고요.
겨울철 하류권 지역 수심 3m권 넘습니다. 굉장히 수심이 깊고 겨울철에 낚시가 잘 되는 곳입니다. 길음리권은 이렇게 사계절 내내 포인트 여건이 다양하기 때문에 낚시를 즐기실 수 있으니까요. 어제 갈 곳 없다 싶을 때 길음리권 기본은 하는 곳입니다. 그러니까 이곳 잊지 말고 출조 추천드리겠습니다. 구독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기회가 되면 물가서 뵙겠습니다.